여러분 안녕하세요. 황후쌤입니다. 오늘은 베개 2개 준비해주세요. 베개 모서리 끝과 끝을 잡고 만세 해봅니다. 그리고 최대한 이 베개를 뒤로 넘겨주세요. 그럼 가슴이 쭉 당기죠. 최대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지고 거기에서 팔꿈치를 접어내립니다. 이때 어깨 아래까지 팔꿈치가 내려오지 않게 한 디귿자 정도 만들어주시고 베개는 계속 뒤로 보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베개를 뒤로 쭉 보내주시고 최대한 보내주신 다음에 팔꿈치 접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펴주고 제자리. 아, 개운하다. 엎드려 주실 거고요. 두 손을 포개서 그 위에 이마를 둡니다. 그리고 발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신 다음에 두 무릎을 접어줍니다. 접고 발 뒤꿈치를 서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발 뒤꿈치를 서로 저항하면서 밀어냅니다. 발 뒤꿈치에 건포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건포도를 꾹 눌러서 터뜨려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엉덩이 힘이 꽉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 힘 꽉 들어옵니다. 열, 힘 풀고 휴식. 다시 한 번 더. 발 뒤꿈치로 서로 저항. 중간에 건포도가 있다 생각하고 건포도를 톡 터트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허리가 아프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만 들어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풀고 내려오기. 마지막 발 뒤꿈치 붙여주시고 건포도 톡. 오케이. 무릎 살짝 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힘 풀어냅니다.
자, 엉덩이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죠? 제가 수업하면서 느낀 건 엉덩이 기억상실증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엉덩이가 기능을 잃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을 다 햄스트링이랑 허리 이런 쪽에서 다 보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키워주는 게 제일 좋고, 동작이 엉덩이에 그 스위치를 탁 켤 수 있는 웜업 동작이거든요. 웜업을 한 후에 브릿지 운동에 들어가 주실 겁니다. 베개 두 개를 포개어 두시고요. 두 발을 베개 위에 얹어줍니다. 그리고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실 겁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 발 뒤꿈치가 길어지게 됩니다. 발가락의 힘은 풀어주시고요. 발꿈치는 길어집니다. 두 손 바닥 누르면서 엉덩이 up, 엉덩이 힘. 오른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골반이 틀어지진 않았나, 수평 잘 유지하고 있나 체크. 여덟, 아홉, 열. 오른발 제자리, 엉덩이 내려오고 휴식. 다시 올라갑니다. 발 뒤꿈치 길어지고요. 두 발 베개 눌러서 up. 왼발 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골반 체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휴식합니다. 이번에는 오른발 먼저 올리고 몸을 올려주겠습니다. 왼발 지그시 눌러서 몸 up. 골반 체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엉덩이 먼저 내리고 다리 내려줍니다. 자, 왼발 up, 오른발 지그시 눌러서 올라옵니다. 하나, 둘, 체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엉덩이 먼저 내리고 내려줍니다. 자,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오른발 올리고 왼발 지그시 눌러서 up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또 골반 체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내리고 다리 내리고 힘 풀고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세요. 왼다리 들어 올리고 오른발 지그시 눌러서 up 유지. 하나, 둘, 골반 체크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먼저 내리고 다리 내려줍니다. 잘하셨어요. 누워있는 상태에서 브릿지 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각도는 90도를 유지를 하실 거고요. 두 발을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햄스트링 여기 뒤쪽, 허벅지 뒤쪽에 쥐가 나시는 분들은 조금 발을 엉덩이 가깝게 가져오셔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내 몸이 똑바른가 한번 보세요. 정수리와 가랑이가 중심에 다 있나 체크하시고 무릎 높이는 같은지 체크 한번 합니다. 그리고 발가락을 쫙 열어서 써줍니다. 자, 엄지발가락을 꾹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엄지발가락을 눌러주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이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길어진다고 생각을 하면서 무릎을 쭉 뽑아 올려보세요. 그러면 엉덩이 꼬리뼈가 살짝 뜨죠? 자, 무릎을 밀어내는 힘을 사용해서 엉덩이 천천히 들어 올려집니다. 그렇죠. 자, 고관절 여기 팬티라인 부분은 끝까지 펴려고 노력해 주세요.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지발가락 눌러주기. 여섯, 일곱. 무릎 열리지 않게 골반 넓이. 여덟, 아홉, 열. 내려올 때 윗등부터 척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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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엉덩이 다운. 자, 내가 디스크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쓰지 말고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세요. 다시 한 번 더 무릎 길어집니다. 무릎 길어지는 힘 사용하시면서 엉덩이가 천천히 들립니다. Up. 무릎부터 여기 가슴, 어깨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여기 끝까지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엄지발가락 눌러주세요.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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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오케이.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운.
자, 셋. 올라갑니다. 무릎 길어지면서 up. 쭉. 그렇죠. 고관절 0도 펴주기. 하나, 둘. 무릎 길게 씁니다. 셋. 엄지발가락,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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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일곱, 여덟, 아홉. 조금 더, 자, 고관절 수평인지 확인하세요. 열. 밑등부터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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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 내려와서 엉덩이 휴식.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무릎 길어지면서 올라갑니다. Up, 엄지발가락 눌러주세요. 고관절 0도 하나, 둘, 셋. 갈비뼈 들리지 않게 내려내세요. 왜 갈비뼈가 들리지 않게 닫아. 일곱, 엄지발가락, 여덟. 발바닥이 쥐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잘 하시고 계신 거예요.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밑등부터 차례차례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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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다운 휴식. 끝. 마무리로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누워주실 거고요. 고관절 90도, 무릎 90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두 손 포개어 두실 거예요. 베개를 다리 사이로 꽉 조아주시고 오른손 길게 뻗어서 오른쪽으로 회전. 시선도 오른쪽으로 봅니다. 이때 무릎 베개 조아주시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멀리 보냅니다. 둘, 셋. 왼손 등도 바닥 살짝 눌러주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오실 거고요. 반대로 할게요. 자, 고관절 90도, 무릎 90도 맞춰주시고 누워서 두 손 포개줍니다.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베개 베세요. 자, 손 쭉 뻗어서 왼쪽으로 회전. 무릎 사이 베개 조아주시면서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회전. 두 손등 바닥 꾹 눌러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무릎 좀 더 눌러주시고 열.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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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휴식합니다. 아유, 여러분 개운하시죠? 오늘도 황후쌤과 운동 같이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명상 폴더에 따로 명상을 모아두었으니 매일 명상도 함께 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바이바이.